가을비 지나가면 한 줄기 흩날린 소낙비가 고추잎을 적시고 지나가면 들길 움푹한 곳에는 한가득 빗물이 고이고 얕고 조그마한 세상에도 드높은 하늘이 담긴다.
그 속에 빠져버린 솜털 같은 구름 한 조각 흠뻑 젖기 전에 건져서 배롱나무 가지 끝에 걸어두면 살랑대는 바람에 아무 일 없는 듯 둥실 떠간다. 하늘은 파래서 구름은 하얗고
하늘은 파래서 구름은 하얗고
바람은 시원해 꽃잎은 고와라.
바람은 시원해 꽃잎은 고와라.
가을비 내 곁을 지나가면
가을비 내 곁을 지나가면
가을비 내 곁을 지나가면.
지나가면.